일단은 아직 파해법이 안 나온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제 hull down을 했을 시에 이제 포탑 면적이 아무래도 이게 작다 보니까 생긴 거는 진짜 그냥 못생겼는데 면적이 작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덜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잘 안 뚫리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성능은 이제 9tier 중에서도 top급에 속한다고 보고요. 10판 탔는데 한 판 빼고 다 이겼네 그냥. 이게 정확히 근데 장갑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네. 정면이 일단 250이라고 적혀있는데 250 이상인지 아니면은 아닌 부분이 또 있을 수 있거든요. 아직 약점이 이게 뭐라 해야 되지?
파이법이 안 나와가지고 모르는 건지 애들 잘 못 뚫더라고요. 컨커러랑 비슷해 보이는데 뭐가 더 나으려나요? 제가 볼 때는 컨커러보다 얘가 훨씬 낫습니다. 일단 지금 10판 타본 경험상으로 컨커러보다 훨씬 잘 튕기는 것 같아요. 컨커러보다 훨씬 좋아요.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 좋냐면은 이제 일단은 장전이 좀 더 빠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기동성. 기동성. 세 번째는 이제 장갑. 거기서 좀 차이가 조금씩 느껴지네요. 일단 얘는 기동성이 좀 미디움에 가까워요. 헤비보다는. 예. 약간 AP나 뭐 E5나 뭐 이런 애들을 생각을 했는데, 컨커러나 이런 애들 생각을 했는데 걔네들보다 좀 더 빠릅니다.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얘는 좀 사기성이 있지 않나 제 생각에는 그렇고요. 좀 더 타봐야 알겠지만 계속 타면서 뭐 리뷰하겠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생긴 게 너무 못생겼어. <laughs> 진짜 정이 안 가. 이렇게 보면 괜찮아. 왠지 이게 이 부분에서는 포탑 옆부분이 없는 것처럼은 안 보이거든. 근데 여기서 보잖아요. 아, 진짜 극혐입니다. 진짜 외형 너무 심각해요. 너무 심각해. 이거 뭐 외형이 이거 만들다 만 느낌? 아, 진짜 너무 심해. 일단 명중률 자체는 다른 애들보다 좀 떨어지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볼탄 관통력도 310관입니다. 네, 이게 조금 아쉽고요. 근데 나머지가 너무 좋아서 별 생각 안 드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단점은 다른 게 충분히 좋으니까.
이거 장갑 근데 개 좋은가 본데? 아, 못 뚫는데 애들이. 이게 보니까 저기 뒤에 해치 부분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기 해치 저기가 뚫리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팔티한테도 뚫리는 거 보니까 해치가 약점인 거는 맞는 것 같고요. 저것도 뭐 확률 관통인지는 모르겠네. 축사 우리 축사 그냥 두드려 맞는다. 저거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네. 아이, 걸리네. 실명중률 자체는 분산도가 0.38이어가지고 잘 안 맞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왜 이게 잘 맞는 것처럼 보이냐? 기동 분산이 좋아요. 그러니까 움직일 때 에임이 되게 작습니다. 그러니까 E5도 그렇고 캡틴도 그렇고 약간 컨커러도 그렇고 약간 느낌이 그렇죠. 애들이 보면은 기동 분산은 좋잖아요. 그렇다고 완전 무거운 그냥 떡장 헤비들처럼 또 기동이 느리진 않아. 대신에 이제 데미지가 400 데미지라는 게 알파가 그게 조금 아쉬운데. 얘네들은 이제 기동을 살리고 그 다음에 에임이 좋기 때문에 이제 탄을 안 놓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설마. 아, 조져. 축사 저거 어떡해. 와, 이게 맞네. 근데 생긴 거는 진짜 역대 최악이에요. 제가 봤을 때 이거 너무 별로예요 진짜. 고티감이야 이거. 못생긴 걸로 치면 그냥 정이 안 가 진짜. <laughs> 너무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성능을 얻으려면 있는 것도 있어야지. 277은 성능도 좋은데 생긴 것도 멋있는데요? 개멋있는데 진짜.
77이 약간 짭따망했다고 생각을 해봐. 길이가 한 얘 정도밖에 안 됐어. 그럼 멋있을 것 같아요? 안 멋있어. 그 딱 비율이 그냥 진짜 환상적이야, 그거 진짜. 포탑도 이렇게 딱 바람을 가를 것 같이 이렇게 생겼어. <laughs> 내가 보기에는. 뭔 또 개소리예요. 이번 차고에 저거 포탑 올라간 거 거슬린다고요? 예, 불편하죠. 여러분들 불편하라고 그렇게 일부러 만든 거예요. 불편하라고. 와, 되게 둘러가네. 저걸 못 맞췄어. 누가 보고 있는데? 나를? 이거 사살 본 거 아니거든. 이런 데가 아닐까 싶은데. 저번에 저기 블라인드를 한 3발 정도를 좀 다르게 쐈어요. 그러니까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쐈어. 근데 두 발이 트랙에 맞았더라? <laughs> 그런 적이 있던데. 아, 이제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 부시 사이로 딱 봐도 누가 봐도 경쟁이 저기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쐈는데 <laughs> 세 발을 쐈는데 정확히. 그리고 다르게 쐈단 말이야. 똑같이 안 쏘고. 약간 살짝 옆으로 또 약간 옆으로 또 이렇게. 근데 두 발이 트랙에 맞았더라고. 어떻게 맞아 있길래 모르겠지. 아, 근데 이 맵은 이게 할 게 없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 진짜 얘가 성능이 겁나 좋긴 해요. 진짜 좋긴 해요. 진짜 생긴 것만 빼면은 성능은 진짜 되게 좋네. 장갑도 좋은 것 같고 장전도 괜찮고. 조금 아쉬운 거는 골간? 골간이 좀 아쉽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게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구탑에서는 딱히 의미가 없어. 구탑에서는 저 정도 관통이면 그냥 다 뚫어 웬만하면. 10tier방 끌려갔을 때가 문제지.
조금 까다로울 수 있겠네. 10tier 바카라. 진짜 성능은 근데 진짜 겁나 좋긴 한데 왠지 9tier라서 그런가 못생겨서 그런 게 좀 큰데 뽑고 싶은 마음이 안 된다. <laughs> 진짜 성능은 진짜 좋아요. 근데 제가 또 10tier 좋아하고 일단은 겁나 못생겼어. 이게 겁나 진짜 E5처럼 잘생겼는데 성능이 그냥 개똥 쓰레기야. 그럼 난 뽑았어. 내가 봤을 때 E5 정도 외형에 성능이 그냥 10tier 30B를 9tier 30B로 만들어버린 거야. 그 930은 괜찮은 편인데 10tier 30 성능을 9tier에다 끌어가지고 9tier 30을 완전 쓰레기로 만드는 그런 성능이어도 탄다. 진짜 잘생겼습니다. 약간 못생겼어. 정이 안 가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뽑을 만한 가치가 충분한 것 같아요. 진짜 AP처럼 랭크 전에서만 얻을 수 있는 거죠. 이게. 이거는 진짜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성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예. 센추 장전 느리잖아. 5초잖아. 건방진 쉐리. 아이고. 너도 가야지. 얘는 진짜 사기 of year 감이야. 좋아 진짜. 진짜 되게 좋네. 성능은 진짜 제가 보장합니다. 이거 타고 안 좋다고 느끼는 분 있으면은 얘기하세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사기야. 어? 저기 트랙 안 나오네?
이게 보니까 또 310mm더라고? 아, 300이란다. 아, 110mm네. 110mm던데 데미지는 또 400이야. 이런, 그냥 요즘은 그런 게 없어. 그냥 구경에 따라서 데미지가 측정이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지들 마음대로야. <laughs> 그냥 컨셉을 바꿨어. 그냥 데미지는 지들 마음대로야. 아, 왜 다 저쪽에 있냐. 페이지랑 비교했을 때 뭐가 더 낫냐고요? 저는 얘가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페이즈는 일단은 페이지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조금 더 선호할 수 있는 게 이유가 뭐냐면 기동성 차이가 좀 있다고 봐요. 저는 일단 기동이 되는 걸 좋아해요. 기동이 되는 걸. 예. 페이즈도 이 정도 에임은 나오고요. 이 정도 장갑도 나와. 근데 기동이 조금 아쉽긴 해. 그냥 E5 정도야. 진짜 9tier E5야. 근데 얘는 E5랑 비슷하긴 한데 약간 패튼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좀 더 빠른 그런 느낌. 빠른 느낌이 아니고 빨라.